12월 8일에서 14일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은 각기 다른 별의 에너지를 품고 있지만 모두가 성장이라는 하나의 큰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 주간은 마음의 힘, 선택의 힘, 그리고 내면의 균형이 서서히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12월 8일에 태어난 아이는 깊은 감정 속에서도 스스로를 다독이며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회복력을 가진 영혼입니다. 이들은 상처를 통해 더 단단해지고 타인의 아픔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힘을 지녔습니다. 12월 9일에 태어난 아이는 배우고 깨닫는 능력이 비범한 영혼입니다. 단순한 정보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구성하고 어떤 경험 속에서도 의미를 찾아내며 삶을 깊이 있게 바라보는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12월 10일에 태어난 아이는 창조성과 유연함을 지닌 존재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어떤 상황에서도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는 부드러운 추진력과 발상의 힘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12월 11일의 아이는 따뜻한 공감의 별을 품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감각이 뛰어나며 말보다 눈빛으로 먼저 상대를 이해하는 섬세하면서도 진한 감정을 지닌 영혼입니다. 12월 12일에 태어난 아이는 꿈과 비전의 에너지를 품고 태어났습니다. 미래를 그리는 상상력이 크고 그 상상이 삶의 방향이 되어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12월 13일의 아이는 용기와 진실의 별 아래 태어난 영혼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는 힘, 그리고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려는 순수한 용기를 지녔습니다. 그 존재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12월 14일에 태어난 아이는 인내와 균형의 별과 함께합니다. 쉽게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고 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힘, 그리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는 안정적인 기운을 지녔습니다. 이 일주일 동안 태어난 아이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성숙함의 씨앗을 품고 있으며 시간이 흐를수록 그 씨앗은 지혜, 공감, 용기, 균형이라는 열매로 자라날 것입니다. 운명의 달력이 전합니다. 너는 너의 별이 보여주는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 모든 흐름은 결국 너만의 길을 완성시키는 과정이다.